관봉권 사건 보자마자 모든 국민들이 경악을 했습니다. 아니, 이게 없어졌다고? 중요한 증거란 걸 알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다 떠나서 김정민수사관 입장에서 이분이 지금 누가 제일 무서울까요? 수사를 누가 합니까? 지금 검찰이 합니다. 하고 있어요, 지금. 검찰이 수사가 끝나고 나면 검찰이 기소 여부를 결정을 해서 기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구형도 검찰이 하겠죠. 거짓말을 했다, 위증을 했다는 사유로 고소고발을 하시더라도 결국은 검찰 손으로 갑니다. 경찰을 거치더라도. 그러니까 결국은 김정민수사관 입장에서 검찰이 무서운 거지 국회가 무서운 게 아닙니다. 수사권과 기소 공소제기권을 동시에 쥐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. 그러니까 이 전과정을 다 만질 수 있다는 것에서 김정민수사관이 이렇게 제가 옆에서 듣기에도 갸우뚱하도록 답변하는 거는 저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김필성 변호사님께서 지금 천기누설을 하셨습니다. 검찰이 모든 것을 다 쥐고 있으니 검찰 눈밖에만 안 나면 될 것 같다. 저희가 김건희 특검법 개정해서 이 사건은 김건희 특검으로 가져갈 계획입니다. 그러니 검찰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라는 헛된 생각은 좀 버리시고 진실을 말씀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권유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.